훌륭한 매니저는 반드시 구사해야 합니다. 뭐를 구사해야 하냐면 good leadership skills요. 훌륭한 리더십 기술들을 구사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a good leader, 훌륭한 리더는 반드시 또한 구사해야 합니다. 훌륭한 관리 기술들을 구사해야 합니다. 그러나 the two are treated, 이 두 가지 다 두 명 다지요. 맞죠? 훌륭한 매니저든 훌륭한 리더든 이 두 사람을 are treated 수동태죠? 어떻게 한다? 이 두 사람을 다루겠습니다. 이 말이죠. 다룹니다. As 뭐처럼 다룬다? 뭐로서 다룬다? Dichotomy 이분법으로 다루겠습니다. Here 여기서는 in order to, 자, to 앞에 in order 갖다 붙였지? 그럼 뭐라 돼요? 무조건 목적이죠.
네.
맞죠? 자, 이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To 앞에다 in order 갖다 붙이면 표시해 주는 거야. 이거 목적으로 해석하시오라 뜻이에요. 알겠죠? 뭐 하기 위하여?
보여주기 위한
그렇지. 설명하기 위하여, 보여주기 위하여. Illustrate the differences.
차이점.
차이점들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자, 설명 됐지? 자, 1문단에서 중요한 게 뭡니까? 중요한 게 많이 나오죠, 구조가. 주어 바로 뒤에 관계대명사 많이 나왔지?
네.
주어 바로 뒤에 관계대명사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those who 이거 기억할 것. 알겠죠? 그 다음에 또 어디 갔노? 주격 관계대명사 이건 지금 이제 그냥 목적을 설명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전치사구 뒤에 있는 그냥 organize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했지. 그 다음에 be responsible for를 어떻게 해석하면 좋다고 해? 책임을 지고 있다 뭐 뭐 예 하지 말고 그게 틀렸다는 건 아니고 책임을 지고 무슨 말겠지? 결국 책임지는 행동은 뭔데? 이거 planning이잖아요. 맞지? 자, 책임을 지고 이거 합니다. 라고 해봅시다. 오케이? 자, 그럼 됐고 must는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하면 되겠고. 자, 혹시 질문 있나?
음,
질문 없나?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설명 여기서 마치고.
예.